모모이다 is 이거 분 is 나의 I. 가족 할머니. 누구 who 모모이다 is 그들은 소년 소녀, Boy. 소녀. Boy. 그것은 is 제발 소개하다 사람들할머 o 할머니 할아버지, Grimford. 삼촌, Uncle. 이모, 고모, Aunt. 엄마, Mother. 아빠, M. 그리고 M. 아름다운, Griffin. 잘생긴, Pansom. 알다, no. 이름, 학명, 나는, I. 너는, you. 같은, Same. 그는, 그 학교, 하다, 도로. 물론, 오, 그녀는, 년, 해, 예. 늙은, 나이든, 오. 장난감, 토이. 변신하는, 로봇. 로봇, 가지다, 해. 원하다, 원. 어디에, 왜요? 가다, 고. 우리는, 우리. 놀이터, 그래. 아침, 오후, 저녁, 밤, 아침 식사, 점심 식사, 저녁 식사, 배고픈, 굶주리다, 달콤한, 꿈, 희망, 우리 모모하자, 어떻게, 모모 이다, 모모 이었다. 좋은 응. 잘 뭐, 뭐, 아니다 즐기다. Enjoy. 너의 enjoy. 주말. 단지. 머무르다 stay. 집 가정 응. 시 시간 분초 응. 어떻게 How? 많은 Many. 날 하루 hey. 시간 Time. 시계 Club. 지금 시24 6 0 6 0 월요일 Monday. 화요일 Thursday. 수요일 Wednesday. 목요일 Thursday. 금요일 Friday. 토요일 Thursday. 일요일 Someday. 여자 존칭 no. 남자 존칭 Sorry. 오늘 요일요일 어제, 반복하다, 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따뜻한, 더운, 습한, 시원한, cool. 추운, cool. 매우, Berry. 지금, oh. 월, 달, Months. 좋아하다, 가장 최고의 Lost. 속하다 mm. 이해하다 Understand. 너무 또한 3월, 4월, 4월. 5월, May. 6월, True. 7월, July. 8월 August. 많은 Much. 모모 안에 12 12 True. 모모 할수 있다. Okay. 모모의 이름을 말하다 그들을 1월 2월 9월 10월 11월 12월 날씨 흐린 생각하다 비가 오다 좋은 맑은 여기 추운 약간 쌀쌀한 스모그 미세먼지 뿌연 탁한, 그러나 하늘, 비, 구름, 햇빛, 무지개, 빨간색, 주황색, 노랑, 초록색, 파란색, 남색. 보라색. 필요하다. 찾다, 검색하다. 뭐뭐 해야 한다. 사다, 갔다 그러면 그때. 주문하다. 연필. 지우개. 자. 색연필. 가위. 커터칼. 과목. 배우다. 국어 Korea, 영어 English, 수학 English, 도덕 English, 체육 English, 사회 English, 미술 English, 가장 좋아하는 English, 쉬운 English, 재밌는 English, 장소 French, 병원 English, 문방구 Story, 수영장 English, 교회 재과정 학용품 수영, 수영. 추측하다 yes. 오른 I. 때, 언제 I. 아픈 C. 방향 동서남 나침반 가능한 Possibly. 항상 Always. 가리키다 Boom. 몸으로 향하여 True. 열다 okay. 팔, 아. 학교, school. 유치원, 중학교, 고등학교, 단과대학, 종합대학, University. 추측하다, yes. 모모마단, 교보, school. 공부하다, Stop. 필요하다, yes. 재미있는, yes. 교무실, 교실. 과학실 도서관, 식당 강당 체육관 음악실 미술실 따르다 보여주다 또한 칠판 책상 선생님 책상 의자 사무함 로컬. 게시판 말 한판 모모 뒤에 비용. 외우다 배우다. 배우다. 오. 모든 오. 단어 오. 배우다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짝수 홀수 풀다 문제. 배우. 다음에, Next. 나중에, mm. 곱셈, 나눗셈, Division. 우리 모모 하자. Which? 공부하다, 모모 이다. 준비된. Reading. 크게 말해라. 타자표. 많은. Much. 곱하기. Times. 나누기. Divide. 매우. Mm. 평면 도형, 점, 선, 음. 곡선, 원, 슬프. 삼각형, 아. 사각형, 스킬. 직사각형, 아. 다각형, 다각형. 함께 투명한. 연결하다, 건넷. 평평한 네. 아파트, 층, 음. 장소. 방, 거실, 주방, 욕실, 부모님, 어떤, 부러운, 공유하다, 몸모와 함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수영, 꿈, 희망, 주인. 관리자, 매니저. 매니저, 종류, 친절한, 개인의, 더 좋아하다, 솔직히, 아니세요. 동작, 운동, 차렷.